라고 했고 반원이 있다. 반원 위에서 호 BC의 길이가 6파이. 제가 이 그림에 표시해보면 이게 호 BC죠. 이 길이는 지금 6파이라고 주어졌고 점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주어진 게 AB. 자, AB의 길이가 16이라고 했어요. 그럼 지름이 지금 16이라는 얘기죠. 이런 상태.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AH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먼저 보조선을 그려봐야 되겠네. 어디서 보조선 그리라고? 원의 중심에서 의미가 있는 점으로 그리시면 돼. 의미가 있는 점이 어디겠니 지금? C 아닐까요? 당연히. 자, 이건 수선에 일단 알파벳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될 거고, C로 제가 이렇게 그어보면 지금 얘는 반지름은 얼마니 그럼? 8입니다. 그럼 제가 중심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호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세타는 반지름 길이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죠. 4분의 3파이 라디안 나오지? 4분의 3파이 라디안이라는 얘기는 특수각이네. 135도란 얘기입니다. 이쪽은 얼마겠어요 그럼? 4분의 파이 45도. 그럼 지금 이 길이는 반지름이죠. 8입니다. 8. 그럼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 지금 45도니까 여기는 얼마야? 4루트 2겠지. 1대 루트 2니까. 끝난 거 아님? 그럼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게 AH, 요 길이. 이 길이는 이 반지름에서 요만큼 빼면 되죠. 8-4루트 2지 그냥. 2번.